어, 부스트.
오, 우와, 우와, 우와.
와, 야, 와.
어, 진짜 이거 포르쉐 느낌 나는데요?
<laughs> 어, 얘는 조선의 마칸 이브이라고 해도.
그러니까? <laughs>
야너두 직접 광고와 운영으로 거품없는 견적, 수입차 국산차 리스렌트 고정 댓글 링크에 문의주세요. gv 칠십 Electrified 주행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Let's go! 네, 오늘은 우리 야너두의 기훈이 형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인사하시죠.
안녕하십니까. 정기훈 팀장입니다.
자, 일단 요 녀석 이렇게 저속으로 굴러가는 이 순간, 와, 이게 제네시스에서 현대기아에서 이런 말을 <laughs> 하는 날이 올 줄이야. 어, 부드럽습니다. 되게 뭐 BMW 차인가 싶을 정도로 정차에서 바퀴 이렇게 굴러가면서 쓱 갈 때 아주 부드럽게 갑니다. 보통 이제 제네시스 차들 참 아쉬웠던 부분들이 powertrain이었거든. 변속, 미션이나 아니면 엔진 그런 것들이 좀 아쉬웠는데, 얘 확실히 전기차다 보니까 그것들이 이제 싹 빠지고 부드러운 모터, 모터는 뭐 부드러울 수밖에 없죠.
아,
들어가니까 오, 이렇게 저속에서 이렇게 달릴 때 굉장히 정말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확 난다. 이 고급스러운 실내, 이거랑 딱 어우러지는 느낌이 딱 들면서 기분이가 좋아진다. 아, 그리고 여기 요, <laughs> 요 앞에 보이는, 예, 요 녀석은 방향제입니다. 메이튼 헤일로 방향제. 얘 같은 경우에 이렇게 전원을 켜주면 ambient가 이쁘게 들어옵니다. 어, 보통 저기다 놔두실 분은 없을 것 같고요. 이 컵홀더 같은데 이쁘게 놔두면은 이제 인테리어 효과가 꽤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봤을 때 제네시스에는 엄청 잘 어울릴 것 같고, 아니면 썩차에 만약에 넣어도 차의 포인트? 그 정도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어, 저거 지금 켜서 냄새가 지금 나오는 건가요?
어, 지금 켜서.
오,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 이제 차에 탑승을 하면 그때 냄새를 뿜어줍니다. 얘가 저기 팬이 달려 있어 가지고 탑승을 했을 때만 팬이 돌아서 뿜어주고, 차를 내리면 다시 전원이 꺼지면서 향을 아끼는 아주 스마트한 방향제입니다.
오,
보면 뭔가 좀 애플 느낌을 좀 많이 내려고 <laughs> 하는 것 같아요. 구멍도 없고 포장지도 이렇게 뜯을 때 보면은 그 애플 제품들 보면 막 하얀 박스에 종이 포장지로 해가지고 그런 느낌인데, 뭔가 애플 느낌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럽고, 그리고 저게 방향제 향도 고체로 돼 있어서 뭐 어디 흘러서 차량 뭐 망가지거나 그럴 일도 없습니다.
네.
그리고 향도 세 가지 향을 이렇게 마그네틱으로 고급스럽게 교체를 할 수 있습니다. 오, 향 좋은데 지금 계속 이렇게 나오는데 가격도 런칭 기념으로 저렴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어, 좋습니다.
댓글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 고정 댓글 링크를 보시면 댓글 이벤트 내용이 나와 있고요. 이벤트를 통해서 당첨되신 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망간부.
이게 원래 방향제 냄새가 났었거든요, 차에 탈 때. 근데 저거 키니까 이게 다 이겼습니다.
아, 맞아.
<laughs> 그쵸?
여기 원래, 아, 그러네.
네, 원래 냄새가 있었잖아요.
여기. <laughs> 어, 어, 그러네.
그것도 좋았거든요.
다 이겨버리네.
예, 이걸 다 이겼습니다.
저게 켜지는 순간 그냥 향을 밀어버리네, 그냥.
네.
자, 고속 영역입니다. 아, 자, 보통 이렇게 램프 구간이라고 하죠.
다,
어, 여기서 더 밟아도 될 것 같은데?
어, 오, 네. 어, 하체가 뭐, 와, 버틴, 하체 뭐야?
우와, 야, 잠깐만. 야, 이거 <laughs> 오야 뭐야, 이거 더 밟았어도 충분히 받아줬을 것 같은 느낌이다.
저 방금 gv 팔십 탄이다 이거 타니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아 맞아, 지금 우리 기훈이 형이 gv 팔십 쿠페 오너입니다. <laughs> 어, 레벨이 다른데 이거 진짜 거의 BMW랑 좀 친구 하자고 해도 될 것 같은 그 정도 느낌이었습니다.
<laughs>
자, 한번 이제 달려볼까요? 부스트 모드 한번 당겨볼까? 차도 없는데? 어, 부스트.
오, 우와, 우와, 우와.
와, 야, 와,
생각보다 훨씬 잘 나갑니다.
그냥 부드럽게 나가네. 오, 이거 좀 고급스럽다.
예.
아이오닉 파이브 엔이 그냥 조금 뭐 나쁘게 얘기하면 굉장히 천박하게 그냥 왕 거리면서 그냥 팍 튀어나오고, 근데 얘는 제네시스답게 <laughs> 정말 무슨 미끄러지듯이 그냥 싹 닭살 살짝 또.
예. 아, <laughs> 예. 아, 아.
오, 야, 진짜 이렇게 고급스럽게 나가는 전기차가 있었나?
예, 어, 저도 진짜 놀랐습니다.
오, 이거 진짜 제네시스만의 느낌인데, 제가 항상 제네시스 리뷰를 할 때 제네시스는 제네시스만의 느낌이 없다. 이 비엠더블유는 그 비엠더블유만의 그 빠릇빠릇함, 아우디는 뭐 콰트로의 그 traction control, 벤츠는 그 두둥실 이게 있는데 제네시스는 도대체 뭐가 있는 거냐 했는데, 오, 방금 팍 치고 나갈 때 어, 전혀 다른 브랜드에서 느껴보지 못했던 느낌인데 어, 굉장히 고급스럽고 너무 좋은 느낌이 들었다. 그리고 심지어 고속 안정감도 여태까지 탔던 현대기아 그룹에 있는 모든 차량들 중에 거의 top tier 수준? top tier가 아니고 거의 레벨로가 완전 다른 탈현기 수준. <laughs> 와, 어, 지금 이건 부스트 모드 아닙니다.
우와. 예, 와, 진짜 좋은데요?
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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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직결, 직결감은 뭐 말해 뭐합니까?
우와, 직결감 어떻습니까? 와,
어, 전기차입니다. 확실히 확 튀어나오고, 근데 또 얘가 신경은 좀 쓴 것 같은 게, 옛날 테슬라랑 비교하면 걔는 진짜 팍 뒤통수를 치는 불쾌하게, 얘는 그래도 이렇게 딱 밟으면 뭔가 이렇게 치고는 나가지만 이렇게 으윽 하고 나가듯이 되게 고급스럽게 부드럽게 나가주고, 어우, 이 반응도 굉장히 좋다.
네. 아, 이게 꾹 눌러주듯이, 예, 예, 예. 와, 너무 좋은데요?
어, 밟으면 지금 이렇게,
와,
오, 야, 씨. 오, 잠깐, 이거 기대도 안 했는데. 어, 일단 powertrain은 뭐 굉장히 만족스럽다. 지금 전기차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뭐 이 회생제동이나 뭐 그런 게 불편한 것도 없고, 반응성이 뭐 이상한 것도 없고, 불쾌한 것도 없고, 힘도 넘치고, 아까 부스트 모드 치고 갔을 때는 와, 진짜 기분이가 좋아지는 이 제네시스.
와,
어, 이제 제네시스도 제네시스 느낌입니다 라고 당당하게 얘기해도 되지 않을까 싶을 느낌의 직발.
와, 이거 제가 출고해드린 차량인데 사실 이거 부스트 모드가 버튼이 있는지 몰랐습니다.
어. 아, <laughs> 어, 어, 딱 위치랑 이 <laughs> 모양도.
예, 어, 진짜 이거 포르쉐 느낌 나는데요? 예, 예. 어, 깜짝 놀랐습니다.
어, 한번 핸들링도 잠깐 보겠습니다.
네, 편하가시죠.
와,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어, <laughs> 오!
오, 야, 잠깐만, 야, 씨.
오, 좋은데요?
이거 나쁘지 않은 데가 아니라 이 정도면은 뭐 타이어 소리도 안 나고 <laughs> 더 세게 해도 된다는 거 아니야. 오, 씨, 이거 봐라. 느낌이 딱 비엠과 벤츠의 중간 느낌이다. 여기서 엑스 쓰리랑 지금 glc 얘기하는 겁니다. 좋은데? 야, 잠깐만, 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내 앞에 제네시스 마크가 있는데 <laughs> 내가 수없이 깠던 칼치기도 얘도 얘는 해도 될 것 같은데?
어, 어, 해도 될 것 같,
왜 고속도로 달리다 보면 그 양카 막 스팅어나 뭐 엠 쓰리, 엠 투 그런 친구들처럼 얘도 뭐 해도 <laughs> 해도 될 법한 그 정도 수준이고, 아 물론 M들하고 비교했을 때는 좀 떨어지지만 에스유브이고 해서, 와 근데 이거는 진짜 거의 제네시스 중에 야 이런 차가 있었나? gv 팔십 쿠페랑 비교하면 이건 그냥 비교를 하면 안 될 수준? 아니 뭐야, 이런 걸 숨겨놨어? 아니면 아이엑스 쓰리랑도 우리 김이사님이 타고 다니는 아이엑스 쓰리, 난 걔보다 얘가 좋은 것 같은데?
좋았습니다.
<laughs> 물론 이제 아이엑스 쓰리가 빠릿빠릿하고 좋지, 비엠더블유인데, 근데 힘이 없어 얘는. 고속에서 아까 속도 많이 올라갔을 때 그 느낌도 난 얘 손을 좀 더 들어주고 싶은데.
네. 와, 전 아이엑스 쓰리도 에스유브이 느낌도 안 나면서 힘도 충분하다고 생각했는데 이거는 더 좋았습니다.
어, 그러니까 얘는 지금 어, 오우, 야, 컴포트 모드에서는 이게 있네.
<laughs> 예, 예.
방금 팍 밟았는데 차가 좀 늦게 가네 이렇게.
아, 아,
왜냐면 페달링을 천천히 해야 되니까.
네.
이게 완전 다르네. 이게 보통 독일 차들 한 육 기통 이상 들어가고 한 삼백 마력 이상급에서나 느낄 수 있는 그 정도 감성인데, 그거보다 약간 더 강력하게. 아니야. 그러니까 독삼사의 그 고성능 버전들 있잖아. 얘, 얘랑 이제 동급이 이제 엑스 쓰리, 뭐 x5, glc, 큐 파이브가 있, 있을 거고, 걔네들의 고성능 버전 에스큐 파이브, 엑스 쓰리 엠오십, glc 사십삼 에이엠지, 지금 걔네들하고 얘는 비벼도 저는 된다고 <laughs> 보거든요.
예, 예. 될 것 같습니다.
이러면은 불편하실 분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어, 재훈이 형 혹시 내용 증명 받았나?
아,
<laughs> 라고 의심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그냥 이 차만 느꼈을 때는 그렇습니다. 물론 이제 약간의 그 하체가 뭐 완벽하다 칼 같다까지는 아니지만 제가 그렇게 잣대가 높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어, 너무 훌륭한데? 어, 왜냐하면 그러니까 트랙이 아니잖아. 공도에서 뭐 운전 얼마나 험하게 할 건데, 아마 어지간한 사람들 공도에서 운전 험하게 하는 사람들이 얘를 운전해도 다 받아줄 정도는 된다. 근데 또 전기차다 보니까 이런 응답성과 파워가 방금 내가 거론했던 그 차량들 걔네들 내연기관하고 비교했을 때 오히려 그 부분은 얘가 더 또 뛰어나다. 왜냐면 제네시스가 가장 서운했던 부분이 이렇게 막 갑자기 급 가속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속도를 줄이다가 다시 이렇게 빡 밟았을 때 정말 그 붕딱 같은 반응성, 그냥 쌍욕이 나오는, 아니 이 돈인데 이렇다고?
예.
지금 자 이렇게 달리다가 브레이크 밟고 다시 밟고, 와.
와, 이걸,
<laughs> 야, 이게 이런 행위를 했을 때 굉장히 이제 짜치게 되는 그런 포인트가 있었는데, 얘는 와 넘어섰다. 뭐 전기차니까요. 그리고 제네시스가 앞으로 전기차 브랜드가 되겠다고 또 우리 회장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어, 굉장히 나이스한 판단이라고 저는 <laughs> 봅니다. 그리고 또 마그마도 만들고 있잖아요. 고성능 전기차로.
예.
그리고 르망 대회도 나가고 있고, 야 이거 기대해도 될 것 같은데? 마그마도 기대해도 될 것 같고, 그 뒤에 이제 앞으로 나올 제네시스 전기차들은 독삼사랑 어이 형씨 해도 될 것 같은 <laughs> 느낌이 듭니다. 계속 스포츠 모드로 다니고 <laughs> 싶은데 힘들어.
오, 근데 좀 걱정되는 게 이게 많이 팔리는 차는 아니잖아요. 가격대도 그렇고.
아, 저 가격이 이제 비싸지.
공도에서 쉽게 볼 수 없고 타본 사람 저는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저도 처음 타보고. 그래서 막 BMW 벤츠랑 안 타보시고 <laughs> 비교해보시는 분들 많을까 봐.
음.
어,
아, 왜냐면 나도 솔직히 얘기해서 얘가 비싸잖아. 거의 구천만 원이잖아. 지금 우리가 이, 타고 있는 이 차도.
거의 풀옵이라서 이거는.
어, 그리고 이 구천만 원이라는 돈이면은 아까 내가 앞에 얘기했던 국삼사의 약간 반고성능 모델들, 걔네들도 살 수 있는 가격이거든.
네.
막 할인받고 뭐하고 하면은 살 수 있단 말이야.
그쵸.
그럼 완전히 그냥 겹쳐버리는 거야. 그리고 이거 살 돈이면 폴스타 포도 충분히 살 수 있고, 모델 Y 퍼포먼스보다도 얘가 더 비싼 거고, 정말 그런 차들하고 이렇게 비교를 하면 얘가 비싼데, 그래서 나도 처음에 이 옵션표를 이렇게 봤을 때는 야 이거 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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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이거 또 오늘 또 개같이 까겠구만 <laughs> 이런 마음가짐으로 리뷰에 임한 게 사실입니다. 예, 저를 억까라고 욕하지만 억까까지는 아니고 선입견은 있었습니다. 솔직히 얘기하면 이게 너무 선입견이 생길 수밖에 없잖아.
음.
제네시스를 뭐 지 구십, g 팔십, gv 팔십 뭐 탈 때마다 아이씨 진짜 아이씨 아이씨 하니까 나도 모르게 이제 제네시스 이꼬르 약간 선입견, 아, 또, 또 뭐 그럼 그렇지 뭐 똑같겠지 약간 이런 느낌?
네, 아, 그쵸.
그런 상태에서 그 이 구천이 넘는 가격을 봤을 때 야, 이, 이 새끼들 미쳤구나 진짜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얘를 맛보니까 어? 뭔가 자신감에 책정한 가격이 아닌가. 다른 제네시스들은 솔직히 제 눈에는 거품 그런 느낌인데, 얘는 가격 책정을 했을 때 아, 우리 차 완벽하게 만들었으니까 좀 비싸게 받읍시다. 그리고 많이 안 팔려도 우리의 상징적인 우리 전기차에 제네시스 이제 전동화로 갈 건데, 갈 거라고 발표도 회장님께서 하셨는데 제네시스 전기차라고 내놨는데 차가 붕딱 같으면 안 되니까.
음,
왜냐면 얘 옵션도 보면 무조건 사륜구동에 뭔가 거의 풀옵션 느낌으로 돼 있잖아. 이게 보면은 후륜으로 해서 더 싸게 내놨을 법도 한데, 어, 그러니까 이건 내 내피셜인데 제네시스 전동화라고 발표도 했고, 이게 지브이 육십과 gv 칠십 뭐 그리고 또 g 팔십 전기차도 있지만, 이게 이렇게 딱 내놨을 때 짜치는 포인트가 만약에 느껴진다면 야 저것 봐라 <laughs> 이런 손가락질을 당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걸 원천 봉쇄하겠다.
예, 예. 기본 가격이 높은 거죠?
좀 비싸게 받더라도 안 팔리더라도 뭔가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겠다가 좀 느껴집니다.
음,
여기에서는. 어, 내가 카니발을 왜 깠어? 너무 이거 뭐 어? 아빠들의 마음 가지고 장난치는 느낌이 느껴지니까 깐 건데, 얘는 어, 우리 제네시스 전동화 좀 제대로 해보겠다가 뭔가 의지가 느껴지는데 이 차에서 어, 그러니까 더 또 칭찬이 나오고, 어, 얘가 이렇게 딱 얘기하면 모델 Y, 이제 모델 Y 알더블유디를 패밀리카로 쓰고 있잖아요. 기본기는 훨씬 훌륭합니다. 고속 안정감도 전 얘가 더 좋은 것 같고요, 모델 Y보다.
오.
파워 당연히 얘가 더 세고, 뭐 롱 레인지랑 파워 비슷하겠죠. 승차감도 얘가 더 좋습니다. 뭐 얘는 그냥 탈 제네시스인데 지브이 팔십에서 그 노면의 짜잘한 진동과 하체 정신 못 차리고 막 뒤뚱뒤뚱 거리고 막 그런 것들이 너무 짜쳤는데 얘는 그런 것들도 없어. 뭔 이게 배터리가 깔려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묵직하고 탄탄하고, 굳이 비교를 하자면 약간 BMW와 아우디를 좀 섞어 놓은 듯한 그런 느낌? 벤츠의 두둥실은 아닙니다. 지금 얘는 이렇게 천천히 갈 때도 기분이가 좋아.
네.
어.
근데 방금 근데 이렇게 천천히 다닐 때 좋은데 고속에서 쫀쫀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어, 그러니까 아까 과속방지턱 넘을 때도 이 국산차 특유의 그 과속방지턱 넘는 부드럽게 넘는 그것도 또 가지고 있고, 얘는 뭐 막 내 차면은 막 야, 이 비켜 이 새끼들 하면서 하고 싶을 정도로.
와.
오, 야, 그러니까 이게 보통 국산차는 이런 옵션과 인테리어를 얘기를 안 하면 할 말이 솔직히 없어요. 근데 얘는 지금 제가 인테리어 그런 얘기 전혀 안 하고 있죠. 폴스타포랑 비교해도 나는 비벼도 될 것 같은데, 폴스타포보다 저는 얘가 주행 질감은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것도 폴스타 이 <laughs> 어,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이거 거의 국뽕이 살짝 차오르려고 하지만 구천만 원이란 가격은 약간 비싼 감이 있는데, 아, 그거는 제가 봤을 땐 자신감의 표현인 것 같다. 왜냐하면 이렇게 잘 만들어 놓고 약간 싸게 팔면 같은 급이 될 수 없잖아.
예. 네.
딱 지브이 팔십이죠. 지브이 팔십이 차도 좀 헐렁헐렁하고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은. 대신에 지브이 팔십은 가격 책정을 경쟁 차종들인 x5 지엘이보다 더 저렴하게 가져가면서 아, 가성비로 좀 이렇게 사시는 게 어떨까요? 라는 느낌이 풍긴단 말이죠. 근데 얘는 이제 가격을 오히려 더 비싸게 받으면서 <laughs> 아, 우리 이 정도 합니다. 왜냐면은 솔직히 지엘씨도 그 저속에서 미션 약간 그런 게 있고, 얘는 뭐 그런 것도 없고, 그리고 BMW 뭐 역시 이건 앞으로 달리는 거야.
네. 그쵸. 그다음
<laughs> 비엠더블유의 그 육 기통의 그 마일드 하이브리드 너무 좋지. 하지만 그래도 직결감은 전기차를 또 따라갈 수 없고, 그리고 아까 부스트 모드 했을 때 그 느낌, 오, 이건 너무 새로, 이거 직접 밟아봐야 돼.
어, 어.
나 악셀 밟으면서 이 핸들을 잡고 있는데 오, 짜릿한 그 느낌, 딱 제네시스 느낌, 뭐라고 표현할 수 없어요.
<laughs>
근데 아마 얘네 이 제네시스도 완성을 아직 못하긴 했겠죠? <laughs> 이제 마그마가 나, 오, 마그마 기대되는데 <laughs> 진짜?
여기서 마그마의 밑바탕을 <laughs> 좀 엿보셨나요?
어, 마그마의 향을 살짝 보지 않았을까. 솔직히 뭐 어차피 똑같은 분들이 만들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어, 그리고 제가 또 얘기했던 지브이 구십이 내가 아이오닉 나인 때도 되게 기대가 된다고 했었는데, 뭐 현대 전기차들은 그러니까 솔직히 얘기하면 아이오닉 파이브, 이브이 식스 좀 아직 후기형들을 타보진 않았지만 그 전기형들은 너무 내 기준에서는 마음에 안 드는 그런 차들이었는데, 지금 최근에 나왔던 뭐 이브이 쓰리, 아이오닉 나인, 캐스퍼 일렉트릭, 레이 이브이 이런 친구들은 극찬을 했습니다.
네. 음, 예.
저 현기 억까 아니라고요. <laughs> 얘는 난 비싸다고 욕, 원래 비싸다고 단점이 마지막에 이 가격 얘기하면서 이게 좀 아쉽습니다라고 마음의 준비를 하긴 했는데, 나는 이 정도 필링을 준다면 구천만 원이라는 돈, 제네시스를 좋아하고 현대기아를 좋아한다면 충분히 지불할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얘는 거품이 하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어떤 현대기아 그룹의 자동차랑 비빌 수가 없어. 그냥 급이 안 맞아. 어, 완전 다르다. 나한테 그랬잖아.
예.
지브이 팔십을 뭐 엑스 파이브랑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네. 아,
어, 산타페에서 돈 더 주고 고급스러움을 느끼는 게 지브이 팔십입니다. 그렇게 저한테 얘기를 했잖아요, 기훈이 형이.
네. 네.
<laughs> 근데 얘는 아닌 것 같아. 얘는 뭐 투싼에서 그게 아니라 얘는 그냥 독삼사랑 경쟁해도 됩니다. 얘는 얘는 손흥민이야, 손흥민.
음, 맞습니다.
유로리그에서 뛰어도 물론 지금은 안 팔리겠지만 어, 계속 묵묵히 이 길을 나아가면 이렇게 맛보는 사람들 한 명씩 생기고 입소문이 퍼지기 시작하면 어, 충분히 비벼도 되지 않나.
아니면 나중에 이 기술력을 아래 전기차들에게 물려주지 않을까요?
이제 현대기아에도 이렇게 촥 뿌려지기 시작하면 동해 <laughs> 물과 뭐 너무 고급스러워.
네.
프리미엄 브랜드 차를 확실히 운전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 딱 들면서 기분이가 좋아집니다. 나한테 칼 들고 협박하면서 야, 너 무조건 제네시스 사야 돼 <laughs> 라고 하면 어, gv 칠십 전기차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거 진짜. 와, 이러면 g80 전기차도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막 커지고 그랬잖아.
네, 네, 네. 맞습니다.
걔 극찬 나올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아, long body 그것도 도로에서 보기 힘들잖아요.
어, 그러니까 걔도 보면 비싸.
예, 예, 일억입니다.
걔도 가격 보면 미친 거 아니야? 저거, 야, 저거 살 바에 아이 파이브 사고 뭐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드는데 왠지 타보면 뭔가 있을 것 같아. <laughs> 그 가격을 책정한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야, 와, 그냥 막 이렇게 막 달려도 와, 와, 이건 뭐.
오, 금방 따라오긴 하네요. 어, 아, 카- 이건 아니에요.
자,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돼요.
아, 아, 아.
BMW에 내가 아까 뭐 해도 되겠다고는 했지만 궁극적으로 따졌을 때는 엑스 쓰리한테 안 되는 건 사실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걔는 칼인데 얘는 그래도 약간 아쉬운 한 끗이 있어.
음, 맞습니다. 잘 따라온다. 잘 따라온다.
그래도 아 그래도 이 정도면 뭐 트랙 아니잖아. 여기 운전 뭐 얼마나 험하게 할 건데. <laughs> 사고 납니다 그러다가. 근데 거의 뭐 이 정도는 야, 받쳐준다.
우와, 어, 잘 따라온다.
어, 이 정도면 된다. 내가 뭐 크게 안 바랍니다. 왜냐면 대신에 얘는 고급스러운 거동이 있으니까 <laughs> 승차감이 좋잖아. 옵션도 좋잖아. 또 차도 와꾸도 이쁘고 그런 장점이 있는데 이 정도 따라와주면 만족하는 거지.
예.
이게 악셀 반응도 이렇게 이제 전기차라 백 킬로미터 이상에서는 토크가 세게 걸리진 않지만 그래도 이게 밟으면
와, 와, 좋은데요?
부스트 한 번만 더 눌러볼까?
예. 우와, 다르다.
어, 야, 얘는 진짜 와. 급브레이크 밟을 때도 이게 좀, 좀 짜치는 포인트가 있잖아요, 원래. <laughs> 야, 기가 막히다. 이 회생제동이 기가 막히네.
저 이거 fun driving 될 것 같은데요?
어. 어, fun driving 해도 될 것 같아. 하얀색 케이 파이브 오너들한테 주면은 날라다닐 것 같은데. <laughs> 빨리 전기차로 갈아탔으면 좋겠어요. 그냥 gv 팔십 이제 풀 체인지 할 때 이상한 거 만들지 마시고.
근데 gv 팔십도 수요층이 많습니다.
아, 아 그렇죠.
네.
네, 죄송합니다.
그 우리나라 소비자분들이 얼마나 똑똑하시고 다 <laughs> 타보시고 하는 건데.
<laughs> 아, 그렇죠. 어, 맞아. gv 팔십을 사시려고 하신 분들이 예.
우와, gv 칠십 Electrified 있습니다.
어, 친구다.
오, 친구, 이거 보기 힘든 차인데, 와.
<laughs> gv 팔십을 구매하시려는 분이 얘 가격표를 보면 어이가 없을 거야. 왜 내가 살려는 gv 팔십하고 오히려 좀 더 비싸네? gv 칠십인데? 어이가 없으실 겁니다. 그래서 쳐다도 안 보실 거 알아요. 근데 오, 얘는 그 가격값을 전 한다고 봅니다.
예.
오, 이 차주분께서 이거를 괜히 선택한 게 아닌 것 같다. 혹시 차주분이 이거를 산다고 하셨나요? 아니면 상담 중에 이 차종이, 그러니까 차종이 어떻게 된 거죠?
아니, 처, 처음부터 이 차를 정해두셨고, 예.
아, 무조건 죽을 때까지 제네시스다. <laughs>
예, gv 칠십 Electrified로 아예 정해두셨습니다.
이 차주분께서 저기 이 평택 고덕의 헬스킹 고덕 관장님이십니다. 여기 화면에 보이나 몸이 굉장히 얼굴도 잘생기셨는데 어, 멋지겠네.
예. 예, 아.
딱 이, 이 페이스에 이, 이 all black <laughs> 이거 타고 다니면.
예, 예, 어, 성격도, 어, 성격도 너무 좋으셔가지고.
네, 헬스킹 고덕 야너두 보고 왔다고 말씀하시면 뭐 좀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네, 헬스킹 고덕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어, 무조건 이거다. 어, 근데 무조건 이거다 할 만한 차라고 저는 봅니다. 어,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도 전기차 카페나 그런 거 볼 때 막, 아, 모델 Y를 살까요? 아니면 뭐 gv 칠십을 살까요? 그런 글을 본 것 같아요. 나도 그거 보고 어이가 없었어요. 야, 당연히, 야, 그, 그 눈탱이 맞는 건데 이랬는데, 아, 아니야, 아니야.
어,
얘, 얘만의 이, 얘 가격에서 주는 메리트가 저는 확실히 있다고 봅니다. 저 테슬라 좋아하시는 거 아시죠? 테슬라 분들 발작 버튼 누르시지 마시고. <laughs> 그리고 또 국산차잖아요. 또 에이에스 메리트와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제네시스가 또 일반 보증도 겁나게 긴 편이라 그런 것도 메리트가 있고, 그리고 이 시트 착좌감도 뭐 모델 Y랑 굳이 비교를 하자면 훨씬 좋아 지금.
아, 이게 훨씬 좋습니다.
얘가 또 시트 옵션이 빠진 거임에도 불구하고 이 시트 재질, 그리고 이렇게 딱 앉았을 때 이 편안함, 시트는 오히려 정말 그 내가 말했던 경쟁 차종들 있지, 걔네들 중에서도 얘가 top tier라고 또 볼 수 있기 때문에.
예. 어, 제네시스
그리고 멀미 나거든 나 현기차 타면은. 멀미도 지금 안 나고 아주 기분이 좋군요. 야, 이거 충격이다. 근데 이게 너무 비싸가지고 내가 강력 추천 이럴 수는 없지만, 제대로 된 전기차를 맛보고 싶으신 분들, 고급스럽고 차량의 기본기도 좀 챙겼으면 좋겠고 뭐 그런 거를 원하신다 하면 난 얘 돈값 충분히 한다고 봅니다.
조선의 마칸 이브이라고 생각하면 또 <laughs> 가성비 아닙니까?
어, 난 조, 어, 얘는 조선의 마칸 이브이라고 해도 얘는 좀 놀랍다. 아이오닉 파이브 엔도 이 정도의 충격을 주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아니면 내가 기대치가 너무 막 내려가 있는?
어, 이미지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에서 이런 움직임이 나올 거라는 거를 저도 생각을 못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와, 어. 그러니까 제네시스는 이 와꾸로 타는 차인데 어떻게 보면 주행거리도 긴 편이거든요. 사백 킬로미터 이상 나오고 충전 속도도 말해 뭐합니까, 빠른 편이긴 하거든요. 이제 물론 충전기가 받쳐줘야 되지만 리튬이온 배터리 들어가서 충전 속도도 빠르고 출력도 좋고 주행거리도 잘 나오고 전기차로서 깔 것도 없고 <laughs> 회생제동이 그렇다고 뭐 불편하냐? 그것도 아니고. 근데 에이다스는 제가 지금 영상에서 담진 않았지만 에이다스는 아직은 좀 경쟁 차종들 대비 아쉬운 감이 있긴 하지만 뭐 이거는 이제 다음을 기약하겠습니다. 아, 전 이 정도만 해줘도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어, 저는 부스트 모드랑 하체가 너무 인상적인데요, 진짜.
어, 어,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또 핸들을 이렇게 살짝살짝 타각을 주면 괜찮아. 이게 비벼도 돼. 이 정도면은. 아, 이게 떠들다가 도착을 해버렸네. 정말 기대된다. 제네시스 전동화 어, 빨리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관계자분이 보고 계시다면 gv 구십 불러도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오.
gv 구십 부르셔도 될 것 같아.
<laughs>
얘가 이 정도면 진짜 영혼을 갈아서 만들고 계실 텐데 불러주십시오. 기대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